어? 된 건가요? 자, 형 제이콥 인사합시다. 둘, 셋, 베이스 브이에이브이.
브이에이브이.
안녕하세요, 브이에이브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브이에이브이입니다.
우!
아, 브이에이브이 제이콥 세인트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인트반입니다. 아, 네, 저희가 어, 지금 네, 차 안에서 네, 이동 중이어서 여러분들 조금 흔들리더라도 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네.
어, 지금 많이 했는데.
네. <laughs> 이게 차 안에서 지금 셀카봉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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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어. 어.
<laughs> 네.
즈즈즈.
아무튼 아, 오늘 저희가 또 이렇게 꾸몄는데 뭐 하고 왔을까요, 여러분들?
또 저희가 뭐
뭐 하고 왔을까요? 뭐 하고 왔을까요? 저희 뭐 하고 왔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여기 잘 준비한 것 같아요.
와 하시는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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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하고 많은 분들이 와주시고 있어요. 저녁인데도 제이콥.
오늘 멋있어요. 네, 오늘
네, 여러분들 저희가 지금 차 안에서 이동 중이어서 네, 이게 지금 셀, 이게 셀카봉을 들고 하는 거라서 여러분들 어, 이거 흔들려.
너무 네, 맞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laughs> 네, 조금 많이 흔들려도 여러분들 네, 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해하세요.
여러분 어떤 것 같아요? 지금 오늘 좀 조금 전이랑 좀 다르지 않아요? 그쵸?
음. 우도 그렇게. <laughs>
<laughs> 아, 다른 멤버들이요? 다른 멤버들은 네, 지금 다른 차에 있습니다.
맞아요.
저희가 지금은 어, 제이콥이랑 저랑 이렇게 두 명만 있습니다, 여러분들.
브이에이브이.
어? 아, 이거 꺼졌어, 이거.
네, 더 커졌네.
내 이름 아라 불러주세요 하시네요. 아라님 안녕하세요.
안녕.
네, I love you. 자, 大家好,大家好. 네. 어, 리코, 리코님 안녕하세요. 帅到不要不要的。
음.
<laughs> 어, 미님이 어디가 하시네요. 어디가?
어디가? 차. 차 안 해요.
차 아닌데 우리 지금 어디가?
차 어디가? 집에 가요.
집에 <laughs>
집에 가고 싶, 싶은데 <laughs> 진짜 어디가 저도 모르.
<laughs> 집에 가. <laughs> 제발 읽어보세요. 아라 안녕. 네, 아라님 안녕하세요. 자, 금영 오빠랑 사키 오빠들 밥 먹었어 하시는데, 어, 밥 먹었어요.
안녕.
제이콥 오늘 뭐 먹었어요?
저는 치킨랑 차슈 먹었어요.
오, 오, 이제 차슈도 알아.
차슈 먹었어요. 맛있어요.
오, 네, 저는 어, 오늘은 특별히 네, 일반식을 네, 먹게끔 허락을 해주셔서 <laughs> 오늘은 네, 데리야끼 치킨을 먹었어요.
음. 치킨 먹었어요. 예, 알겠지.
아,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 와우, 너무 맛있었어요. 자, 여러분들은 네, 밥 먹었어요?
오호.
네, 식사하셨나요? 네, 치킨 좋네 하시는데 그럼요. 네, 치킨은 언제 먹어도 맛있죠.
아, 치킨 짱.
자, 카리나님, 이야, 어떻게 세반 팬 될까 코비 팬 될까, 어떻게 너무 멋있다. <laughs> 둘 다 팬 돼주세요. 가은 가은이 오빠 사랑해. 네, 저도 사랑해요. 자, 임유진님이 멤버들 성대모사 해주세요 하시는데, 제이콥 누구?
하, 하하. <laughs> 형, 형은 누구?
<laughs> 나는 나는 어 나는 아 누가 누가 하지? 저는 그 어, 로우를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로우를. 로우가 항상 성대모사를 많이 하잖아요, 여러분들. 네, 로우가 많이 하시는데 제가 한번 로우가 성대모사 하는 걸 한번 해볼게요. 네. <laughs> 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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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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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으, 음.
재밌다.
너 연애해본 적 없지? 그럼 나랑 하자 지금.
오호호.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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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laughs> 어!
더 세게 해야지.
네.
아.
아무튼 자, 제이콥 성대모사.
저요?
음.
아, 누구, 누구래? 아. 지금, 아. 아, 진짜. 그럼, 저, 저는, 방형 하는 건 따라, 따라, 네.
어. 뭐야? <laughs> 나? 나?
<clears throat> 네. 류세! 뭐였어? 뭐였지?
<laughs>
<laughs> 잠깐만. 이거는, 네. 네.
네.
네, 다음 문제, 네.
아, 인사할 때 배렸어.
아.
아, 아무튼 좋아요.
잠깐만. 아, 카메라 케이스 주세요. 뭐, 케이스 보내줘. 어.
<laughs> 아, 키스.
케이스, 어. 어.
<laughs> 자, 김연아님, 열, 김연아 열세 살님, 네, 안녕하세요. 네, 또, 아, 오, 어, 이거 정말 아이디가 딱 뭔가 남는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마하님, 어제 집까지 수고, 어제 아집까지? 아침까지겠죠?
아, 좀.
아집까지? 아, 뭔 말이죠? 네, 아무튼. <laughs> 자, 천용님이 우리 오빠 가을 노래 추천 좀 해주세요. 가을 노래. 秋天.
秋天的歌 하시는
一个那个是什么？
중, 중국 노래 추천해.
一一个像夏天，一个像秋天，这个怎么唱的？
一个像夏天，一个像秋天。
啊啊，听完了。
<laughs>
哎啊，孙燕姿，孙燕姿的歌。
아, 저는 하나 추천해드리자면 그 노래요. 그, 어, 제가 또 요즘에도 많이 듣는데요. 네. 그, 아, 제목이 뭐였죠? 아, 제목이 뭐지?
제목이?
그 노래 그 있잖아요. 길을 지나는 어떤 낯선 이의 모습 속에도 바람을 타고 쓸쓸히 춤추는 그 낙엽 위에도 기억을 걷는다?
어, 기억을 걷는 거는 뭐야?
그, 뭐야? <laughs> 아무튼 네, 내일 네 선배님이 부르신 노래인데 항상 가을쯤 되면은 네, 이 노래가 계속 떠오른 것 같아요.
아, 잠깐만. 네.
근데 노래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그거 자 미렐라님 그거 영화 봤어요 하시는데 아 영화 못 봤어요. 네. 자 마님이 어, 이, 아 맞아 이 노래 좋아요 하시는데 네 맞아요. 저도 진짜 좋아해요.
오케이.
내일 마음을 읽다. 네 아우 좋죠 이 노래.
어떤 분 I can, I can, I can speak Korean.
<laughs>
그럼 우리 중국말 말해요?
중국말? 자 빙빙 어 펑펑 니들刘海呢？
啊，刘海在上面，你看不见吗？
<laughs>
我今天这刘海太长了，把它弄上去。
자, 금요 오빠랑 사키 그 목소리가 좋아. 아, 진짜 감사합니다. 자, 말테님, 세이트마님 오늘 얼굴이 아름다워요. 감사합니다. 에리고님 일본. 네.
어,
니코 선 한국에 올 거게요? 아, 한국에 올 거예요?
한국에 올 거예요.
오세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Welcome.
자, 안녕하세요. 터키 제발 하시는데, 네, 터키님들 안녕하세요.
응. 그리고 안녕 트릴레, 안녕 트릴레.
터키분 분들님들. 네. <laughs> 자, 바론짱 오늘 뭐 했어요? 짱 멋져 하시는데 오늘이요? 오늘 뭐 했을까요?
근데 오늘 뭐 했어?
오늘 뭐 했을까요, 여러분?
뭐 오늘 뭐 했을 것 같아, 맞아.
뭐 했을 것 같아요? 뭐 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비밀이에요.
아, 말하면 되지. 오늘 그냥 했어요.
마, 말해, 말해줘?
그냥 했어요.
말해줘?
멋있게 나왔어요.
말해줘?
그냥
<laughs> 안 돼. <laughs> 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좀만 기다려주세요. 네. 그럼 저희가 곧 알려드릴게요. <laughs>
금방 나와요.
자, 연하 열세 살. 자, 제이콥 오빠 연하라고 불러주세요 하시는데요. 한번 연하 한번 인사해줘요, 제이콥. 연화.
영화 안녕, 영화,
영화 아니고 연화.
영화, 영화 안녕.
<laughs> 네, 안 돼. <laughs> 영화.
我说怎么叫电影？
미코, 今后我爱你，我爱你，我爱你，我爱你，我也爱你，谢谢。
하트 주세요, 세인트반, 세인트반, 세인트반 하트 주세요.
지금 하나 하나 주세요.
아, 하트?
아,
제가 지금 한쪽에, 한쪽에 들고 있어서 이렇게 드릴게요.
아, 여기. 어, 삐까. 들어와. 왔어.
<laughs> 가이 많이 기대할게요. 자, 이호아. 이호아, 아, 이게 제가 지금 한쪽에 이게 핸드폰을 계속 들고 있어서 한 손으로 댓글을 봐야 돼서 형이 많이 읽어줘요.
아, 이거 이분 장쇼 장쇼초 장쇼초
어. 장펑, 你理理我，我这么可爱。
张硕초 对，你最可爱了。
<laughs>
张硕초맞아요？张硕초아 발음 어려워.
자, 어, 백화님이 오늘 컨셉 뭐예, 뭐예요 하는데 저승사자.
그리고
<laughs>
컨서
농담입니다.
구가이.
큐큐, 큐큐님이 샹님만 하신데, 아, 오예 샹님만. <laughs> 미코토, 어, 오빠들 오늘도 멋있다. 그리고 가와이. 아, 감사합니다.
아, 보고 싶어요.
자, 강가은이 맛있는, 오빠 맛있는 거 많이 먹어요 하시는데, 네.
또 왔어.
오늘은 맛있는 거 많이 먹었어요.
고.
오늘 맛있는 게 진짜 많이 먹었어요. 네.
준나 준나 아 아시대로.
준나 아이시대로, 오.
龙鹏，你这衣服绝了，是很喜欢。啊，잠깐만.
<laughs>
이거 좀, 좀 그래. 좀 이상한 거.
네.
맞았는데?
왜 섹시해, 섹시해.
아니. 아.
어, <laughs> 그 오빠는 새끼네. 이번은 상남자 스타일이에요. 아, 비밀이에요. 마님, 진짜 가와이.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자, 아야노님이 코비 준나 아이시드루라고 말, 말해주세요. 준나 아이시드루 해주세요.
준나 아시대로.
네.
아, 했잖아.
<laughs> 오. 자, 에이치더블유에이 민화님인가? 来跳一段 선미더, 아, 선미더 가시나, 가시나를 <laughs> 가시나를 해달래요.
가시나.
알아?
몰라. 노래나 몰라.
몰라? 왜 자꾸 날 두고 가시나?
아, 몰라요.
그 되게 막 웃었다.
해, 해, 해.
<laughs> 아니, 아니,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장민님이 숙소 가시는 거예요 하시는데, 어, 네, 아직, 어, 지금 숙소로 아직 좀 오래 가야 돼요. 네, 좀 한참 가야 돼요.
가고 싶어요.
<laughs> 자, 왕 윙꾸 춥춥 세나야 안녕. 네, 세나님 안녕하세요. 마님 가시나. <laughs>
비스타일.
어이.
아연우님, 아, 감사합니다. Why you so cute? 찬가야구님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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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계속 올라가, 올라가. 유진님, 저번에 브이앱에서 에이비씨 안무 다 외웠다고 얘기한 적 있는데 기억나요?
아, 말했어요. 저, 저 기억나.
아, 그래?
아, 울렸어요? 아직 안 울렸지.
아, 아, 올린다고 하셨어요?
네. 우, 울렸으면, 어, 울려, 어, 아, 아니야.
어, 기대, 기대할게요. 꼭,
그렇게 말했어요. 우- 울렸으면 우, 우, 우리 꼭 봐, 봐야지.
네, 꼭, 아, 당연히 꼭 봐야죠. 꼭 올려주세요. 꼭 올려주세요.
꼭 울려주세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꼭 올려주세요. 왼쪽 분, 자, 왼, 장미님이 왼쪽 분 배우처럼, 배우같이 생겼어요. <laughs>
Yeah. Yeah.
자, 제이콥 클로즈 한번 갑시다.
Yeah.
무서워. <laughs>
좀 그래.
카리나 오빠, 임세준의 오늘은 가지마라는 노래 커버 주세요. 아, 네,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네, 좀 이따 바로 들어볼게요. 임세준의 오늘은 가지마라는 노래네요. 네, 아무튼 저희가 좀 이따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아이고, 어지러워요. <laughs>
초초님, 哎，月月突然觉得你这个发型很像，哎，S C 的아,
슈퍼주니어 的슈퍼주니어 슈퍼주니어 슈퍼주니어 的动爱情。
아허.
痛。
꿀보 요즘 음, 어, 요즘 자주 듣는 곡은 뭔가요 하시는데, 어, 꿀바님, 저는 요즘 자주 듣는 노래는 음, 첫째 날?
어허.
네, 첫째 날 많이 듣고 있어요. 또 하루가 지나갔을 뿐인데. 네, 아무튼 네. 아, 노래 진짜 좋아요. 자, 나나님 내일 시험이에요. 안돼. 와, 나나님 내일 시험 꼭 파이팅.
아, 어지러워. 지금 이거 너무 이 차
파이팅. 왜, 왜, 왜 어지러워? <laughs>
머리 아파。韩国现在韩国现在晚上和早上挺冷的，早上早上，对， 你也小心感冒。
어허. 네, 그럼 오빠 밥 먹었어요. 오늘도 못 먹어요 하시는데 오늘은 특별히 먹었어요. 치킨.
치킨.
너무 맛있었어. 진짜 너무 맛있었어. 네. 아연우님, 아, 난 내일, 바니 오빠, 난 내일 가강해요? 가강해요가 뭐예요?
개강인가요? 개강? 개강인가요? <laughs> 세나님 이름 부르, 부르세요.
음.
불러주세요 하시네. 세나님, 세나님 안녕해.
세나님 안녕하세요.
네, 세나님 안녕하세요. 네, 장미님이 왼쪽 분 중국이신 거예요?
하, 맞아요.
중국어로 인사 한번.
嘿，大家好，嘿，我是 Jacob， 嘿，哎，我嘿，
你叫장펑.
啊，我叫张鹏，
<laughs>
他叫金鹤。
주마나, 바니 오빠 전 계약했어요. 힘줘요 하시는데, 아 진짜 힘. 주마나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할 수 있어요. 유진님이 오빠들은 강아지 좋아해요. 아 저는 강아지 좋아해요. 저 웰시코기 진짜 좋아해요.
저 강아지 좋아요.
웰시코기 진짜 키워보고 싶어요. 자, 아야로님 맞아 개강. 아 개강. 네, 아 파이팅, 파이팅. 아미라님이 스마노바 곧, 알, 곧 알려주는 거죠 그 비밀. 네, 그쵸. 곧 어, 알, 네, 아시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 어, 연아 열세 살님 토요일에 생일이어서 맛있는 거 많이 먹었는데 살쪘어요 하시는데, 아우 진짜 맛있, 맛있게 먹으면은 그건 절대 살 안 쪄요.
지금 他们케이스 봤어요? 이거 희준이랑 잘 맞아요. 잘, 잘 맞아요.
<laughs>
Ziu ziu is ziu. This is ziu.
네, 아무튼 어, 저희가 아, 지금 오늘 육백, 현재 육백팔십구 분, 네, 아홉 분이 들어와 주셨는데 너무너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하고요. 자, 저희가 이제 차량에서 지금 이제 어, 너무 흔들려.
네.
네, 이제 방송을 종료를 하고, 네, 저희는 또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오.
그래서 아쉽지만 어, 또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궁금하시죠? 저희 이렇게 둘만 보면 다른 멤버들도 궁금하지 않나요? 그렇죠?
다른 뭐, 더 멋, 더 멋있어요.
네, 많이 궁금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미워하는 거 아니야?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무튼 네, 저희는 계속 어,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네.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칠백십삼 분, 네, 칠백십삼 분 들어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 좋아요.
어, 저희 브이에이브이, 어, 네, 궁금하시다면 저희 브이에이브이 많이 많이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세요. 진짜 멋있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게요.
네.
<laughs> 네, 아무튼 이제 인사드리죠. 자, 지금까지 브이에이브이였습니다.
브이에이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Bye. See you next time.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끝나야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아, 아, 아.